네, 안녕하십니까. 아침부터 우리 조여사님 차 닦으러 왔습니다. 어제 자동차 수리점에 갔다 와서 다 만지고 그래서 아주 지저분하거든요. 그래서 특별 서비스 조여사님 차는 제가 잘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항상 깨끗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차도 닦고 실내 세차도 하고 있습니다. 네. 가다가 또 기름도 채우고, 우리 조여사님은 줄 서 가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의 제가 주유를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오늘은 우리 애들 한글 학교 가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할로윈 데이라고 해서 저기 의상을, 그래서 우리 애들 어제 저랑 몰 가서 이렇게 의상을 좀 샀습니다. 뭐 소품이죠, 소품. 소품 같은 거 사고, 저기 모자도 있고 바구니도 있고, 네, 즐거워합니다. 우리 아들도 지금 여기 뭐기 막대기 하고 양동이 사가지고, 네, 아빠처럼 저기 이렇게 가방도 손가방도 메고, 네, 우리 큰딸, 오케이, 힙합 패션이 우리 큰딸. 대망의 오늘 조여사님 컨셉이 블랙이시네. 블랙. 블랙으로 컨셉 코디가 블랙이네. 오, 그렇지. 이거 블랙으로 쫙 빼입으신 우리 조여사님. 네, 조여사님. 네, 저녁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오늘 저녁은 이거 제가 이걸 좋아합니다. 이게 고추튀김이죠. 거기 한국의 그 길거리에 고추튀김, 뭐 오징어튀김, 그 다음에 오뎅, 뭐 그런 게 팔잖아요. 이거 먹고 싶어서. 예. 저기 우리 일하시는 분 중에 좀 연세가 있으신 분이 있거든요. 저는 이거 요리를 잘해요. 이 튀김 종류는 이제 기가 막히게 잘합니다. 다 튀기니까 어쨌든 튀김, 이거 그 한국 분식집 생각나서 했고요.
자, 오늘 메뉴는 새콤달콤한 비빔국수. 오, 국수를 잘 저거 삶아서 잘 빤다? 그걸 잘 씻어줘야 되잖아요. 그 전분이 날라가서. 근데 뭐 저기 조 여사님께서 잘 하셨겠죠. 여기도 우리나라도 계절이 바뀌잖아요. 여기도 이제 이 계절이 건기에서 우기로 바뀔 때 약간 뭔가 감기에 많이 걸려요, 사람들이. 저도 이나삼이 됐는지 뭐 오래 살아서는 그런지 몰라도 살짝 이렇게 이 건기에서 우기로, 우기에서 건기로 바뀔 때 종종 감기에 걸려요. 우리 딸, 아빠 딸?
화장기.
네, 다 완성이 되기 때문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 여사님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조 여사님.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휴일입니다. 휴일은 또 집사람이 아침을 안 하는 관계로 나가서 먹어야 됩니다. 아침에 그래가지고 볼일도 있고, 예, 나가서 먹어야 됩니다. 어제 집 보러 온 사람이 있었는데 제가 깜빡 잊고 우리 집 지키는 아저씨가 어제 오랜만에 집에 가셨는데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가시니까 또 집 보러 온 사람이 있었어요. 오늘도 있었는데 열쇠가 없어서, 예, 집 못 보여드렸습니다. 예, 연말에 집이 팔리도록 팔렸으면 좋겠는데, 제 트럭인데 픽업인데, 야, 이 던롭 타이어 끼웠더니만 문제는 이 타이어가 지금 터진 것 같아요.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좀 이렇게 볼록 튀어나왔고, 여기도 이렇게 보면 보이는데 저는 잘 보이는데 이렇게 요 면이 볼록 튀어나왔어요. 거기 타이어 안에 코일이 아마 떨어진 것 같아요. 여기 바람을 너무 많이 넣고 그게 모래를 싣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타이어 바꿔야 되겠네요. 족자에 살다 보면 이렇게 차를 타고 가잖아요. 그러면 덤프 트럭이 엄청나게 과적을 합니다. 그래서 타이어가 빵 하고 터지는 소리가 나요. 뭔 대포 소리처럼 나요. 타이어가 터지는 경우. 제가 그럴 수 있죠. 이게 이제 제가 이 차에 한 1.5톤 정도 싣거든요. 타이어, 그게 실으니까 모래 정도를 이제 조금 실으니까 한 1.5톤 정도 나오더라고요. 한국 돈 15,000원 정도 하거든요. 예, 그래서 모래를 싣고 와요.
그러니까 타이어가 이 던롭이 확실히 좀 별로네요, 타이어가. 그래서 다음번에는 한국 타이어 한번 사서 끼워 넣을 생각입니다. 네, 우리 큰딸 준비가 됐고, 우리 막내딸, 토요일 일요일은 핸드폰에 보여줍니다. 출발.
Apa sih?
Bilang 출발.
Bla
출발.
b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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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
출발. 네, 이제 다 준비가 된 것 같으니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결국 대학가 근처에 있는 식당에 왔습니다. 뷔페식이고요. 우리 아들은 닭다리 하나, 끄르뿍 하나, 저는 이렇게 밥이랑 이렇게 시켰습니다. 우리 딸, 막내딸은 여기 있고, 우리 큰딸, 가만 이해줘, 가만. 네, 우리 큰딸도 끄르뿍하고 닭다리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게 이 나라 사람들은 이 새우칩 비슷하거든요. 이걸 밥 먹을 때 거의 먹는 편입니다. 우리 애들도 잘 먹고요. 저는 좀 이상해서 잘 안 먹고요. 네, 우리 마누라는 집사람은 조 여사님은 저 꼭 그 튀김을 하나 가져오잖아요. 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족자의
Yang agak pendek kan?
바틱 옷 파는 가게입니다. 이렇게 보면 다 바틱이죠. 이렇게 바틱인데 이게 어쨌든
Kalau yang tulisan tebel-tebel sih pasti apa prosesnya.
인도네시아 전통 옷입니다. 우리나라 치면 제가 지금 한복집에 와 있는 겁니다. 가격이 천차만별이네요. 이게 비싼 거는 이거 같은 경우는 한국 돈 지금 15만원 정도 하는데, 뭐가 다른지는 제가 잘 딱히 모르겠는데, 뭔가 다르겠죠. 다른 거는 이제 이게 손으로 이렇게 수작업을 했나, 이게 이제 프린팅으로 찍었나, 이 차이고, 그 다음에 옷의 천의 재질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지는가 봅니다.
Kembali kalau mau agak mendekat cuma ini.
그래서 지금 우리 처남 다음 달 말일날 저희 처남 결혼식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와이프가 조사 말 잘 들어야 됩니다. 지금 처남 결혼식 때 어쨌든 슈트는 제가 더워서 못 입겠다고 하여튼 그래서 이제 차선책으로 그러면 저기 바틱을 입어라. 그래서 바틱을 입는데 바틱도 이 색깔이 있잖아요. 그때 색깔이 뭐 금색 테마 색깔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처남 결혼식 색이 금색, 예, 금색. 그래서 금색하고 하여튼 뭐 고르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알록달록 하니까 솔직히 완전 별로잖아요. <laughs> 이렇게 알록, 하여튼 여기 제가 그 보통 회사 다닐 때도 금요일은 주말단이 있어서 금요일은 저기 한국 직원들도 바틱을 입고 합니다. 입고 출근을 하기도 하고 어떤 행사 있을 때 또 바틱도 많이 입습니다. 우리나라 그 전통 옷이니까요. 이 나라 문화니까 존중해서. 제 그 슈트보다는 그래도 이게 바틱이 좀 덜 덥겠죠, 아마. 저거니까. 그냥 셔츠니까. 그러니까 그 반팔 소매 그 와이셔츠 비슷하고 생각하면 되니까. 와, 이건 또 비싸네. 이건 또 거의 한국 돈 9만원 합니다. 이게 tulis, 아, panjang tulis. 그러니까 긴 소매의 옷인데 사람 손으로 한 거네. 예. 사람 손으로 한 거네요. 이건 좀 비싸고. 이야, sutra. Sutra는 무슨 재질인가 보네요. 사람 손으로 했는데 무슨 재질이 뭐 비단 재질인가? 예. 그거는 이건 더 비싸네요. 이쪽은 또 더 비싸고. 제일 고급 라인이네. 가격을 한번 보면, 오! 17만원. 우리나라 또 17만원이네, 이거. 싼 게 아니네. 자, 바틱을 와이프가 골라주는 대로 입 다물고 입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거기 뭐라고 했다가는 집사람이 양보했기 때문에 화낼 것 같아요. 저희 집사람이 참 이게 조여사가 참 성격도 좋고 자격도 좋거든요. 그리고 참을성이 참 강하고, 근데 한번 화나면 무서워요. 그 선까지 넘어가면 안 돼. 그건 마지노선이죠. 요단강을 넘어가면 안 돼. 마지노선을 넘으면 안 돼. 이때 이제 한번 양보했기 때문에 시키는 대로 바틱을 입고 조용히 입 닥치고 입었어요. 오케이. 저걸 입으라네요. 전 일단 알겠습니다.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휴일 맞이해 가지고요. 우리 애들 여기 호텔 수영장이거든요. 수영 그 호텔에 그 안 묵어도 그 수영장을 이용할 수 있거든요. 애들. 그래서 우리 애들 데리고 수영장 왔습니다.
이렇게 수영장이니까 이렇게 수영장. 예. 우리 애들, 우리 딸, 작은 딸, 막내딸. 예렌, 예, 마이네. 저기 지금 오후 한 3시 됐거든요. 그 정도 돼야 됩니다. 너무 뜨거울 때 오면 살 타서 됐고, 우리 아들 수영복을 갈아입구나. 우리 아들 이제 수영복을 갈아입고. 아, 저기 탈의실 따로 있네. 예저. 선생님. 아, 선생님. 선생님. 아. <laughs> 아, 우리 교장 선생님. 한글학교 교장 선생님도 오셨네. 우리 아들. 네, 이렇게 아들 또. <laughs> 우리 아들, 딸. 또. <laughs> 어린이 풀에서, 여기 어린이 풀에서 애들 놀면 됩니다. 우리 막내딸도. 네. 우리 딸 <laughs> 뭔가 수영을 뭐 하는 것 같습니다. 조여사. 아니, 조여사 해피더? 행복해? 행복해.
Habis-habisin.
<laughs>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예, 메뉴는 박소고요. 그냥 미트볼 국입니다. 이렇게 저녁을 먹습니다. 네. 시청 감사합니다.